어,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골린이를 탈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돈 많이 들고 어, 저기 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쿠션을 갖고 왔어요. 이 쿠션은 그냥 어, 그냥 베개를 갖고 하시면 돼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될 게 뭐냐면 올바른 팔과 몸과 그리고 어, 이 쿠션이 팔이 다니는 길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이걸 느끼지 못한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골린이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어떤 거냐면 잘 보세요. 자, 이게 들었죠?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돼. 근데 여러분들 이거 돌리면 다 어떻게 할 건지 알려드릴게요. 쿠션 판매가 홈쇼핑. <laughs> 이거 하나 만들어서 홈쇼핑 진출해야 돼? <laughs> 잘 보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요거. 이런 분들 되게 많아. 그러면 올바른 건 뭐냐? 쿠션, 베개 잡고 잘 보세요. 집에서 하면 되잖아. 이런 거 보세요. 자, 하나, 둘. 몸 앞으로 다니잖아요. 이게 몸 앞으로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은 만약 이거 하시면 보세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보세요. 이 면을 제가 이 색깔 있잖아요. 앞에서 보죠. 자, 하나, 둘. 이 면이 이렇게 됐으면 이 면 자체가 위로 올라가잖아. 하늘 보잖아. 하늘. 그 옆에서 보면 하늘 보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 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시는 분들 또, 또 많아. 앞으로 다니세요. 그러면 옆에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 되게 많아. 이렇게. 그럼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이거는 B 안 돼. 이거는. 왜냐면 보세요. 그래서 하나. 그래서 이제 이 레슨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간단하게 toe up, toe up 레슨이 있고 쿠션 갖고도 제가 레슨을 예전에 해드린 게 있어요. 보세요. 자, 하나, 둘, 옆에서 보세요. 이렇게 보면. 자, 하나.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게 가장 쉬운 여러분들의 팔과 몸과 궤도가 다니는 느낌의 가장 쉬운 걸 느낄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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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거나 아닐까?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두 개 갖고 해야지. 연습장 가서 그러면 그 느낌으로 어떻게 하시냐. 이거 이제 요 방법인데 이 두 개를 가지고 쿠션 같은 느낌이잖아. 쿠션을 잡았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제 평행하게 다녀야 되니까 옆에서 보면 보세요. 하나, 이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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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슨이 있거든. 자, 하나, 둘, 하나. 보세요. 앞에서 보면 하나. 이게 toe, 앞쪽이 toe잖아요. Toe up, toe up, toe up, toe up. 그러면 돌리는 거나 여기서 보세요. 제가 이 레슨 앞에서 보세요. 이렇게 갔죠. 이렇게 가잖아. 앞쪽으로, 내 몸 앞으로. 이게 돌리면 안 된다는 거지. 제 말은. 이 돌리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이 노란색 가장 기초적인 게 이거지. 이제 자, 보세요. 내가 섰어. 공이 어디로 날아가야 돼요? 여기 노란 선 위에 있죠. 노란 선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럼 노란 선 위로 이렇게 그냥 가면은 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 끝에 왔을 때 채는 내 몸 앞에 있어야 된다. 근데 거의 대부분 여러분도 이렇게 치잖아요. 여기 안 있어요. 다 여기 있지. 이렇게. 이거 손목 돌리는 거거든. 그쵸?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느낌이 이렇게 다녀야 돼요. 손 앞으로. 이렇게 toe up, toe up 이렇게 하면서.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니까. 그, 아, 그러면 치는 것까지 보여드려야지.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보세요. 이게 쿠션으로 들었어. 그래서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이거지, 이거. 어. 이게 가장 여기서 나온 레슨의 핵심 포인트가 뭐냐? 앞으로 나란히. 예. 저 그 옛날에 삼만 기념 때, 아, 저기 뭐야, 구독자 레슨 했을 때 완전 초보분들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지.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자, 앞에서 보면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이거 엄청 시키거든요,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 그랬을 때 저기 뭐야, 옛날에 저기 제 그 제자도 있었잖아. 꼬맹이. 꼬맹이 맨 처음에 왔을 때도 앞으로 나란히를 한 달 동안 시켰는데 뭐 이렇게 해놓고 딱 들어서 그냥 딱 들어서 앞으로 나란히만 딱 해도 그냥 요 정도 스윙은 나오는 거지. 앞으로 나란히가 이거예요. 쿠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근데 팔이 이렇게 다녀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다니거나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해가면서 이렇게 돌리니까 이게 가장 기초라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가 안 된다. 골프는 못 치는 거지. 음, 그치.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걸 맞춰놓고 하는 거지. 제가 얘기하는 게 있어. 어, 그래, 알았어. 그러거든, 대부분. 어, 알았어. 그런데 뭐라 그러냐. 나는 저렇게 안 해. 이렇게 생각하죠. 확인하라니까요. 웨지 하나 갖고 제가 확인하라 그랬죠. 웨지를 뭐 밟는 레슨 있잖아요. 이거, 참, 이거 레슨도 있는데. 이렇게 밟아요, 여러분. 앞꿈치에다가 이 앞쪽 있잖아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렇게 밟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보세요. 여기다 놔. 그렇게 되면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안 걸리겠죠. 보세요. 이쪽 앞쪽에다 밟고 웨지를 밟어. 그래 놓고 가볍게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근데 내가 만약에 이게 쳐서 빵 때려. 그럼 잘못된 거지. 요런 것도 제가 꿀팁 누 어디서 알려줍니까? 이거 영상 있는데. 어, 이렇게 잡고 제가 한번 쳐볼까요? 여기다 놔요. 이렇게 놔. 이게 또 이렇게 똑바로 놨죠. 이렇게 서. 이렇게 앞쪽에다 밟어. 잡고 보세요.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딱 있으면 헤드가 요거보다 안 넘어가잖아. 이 선이. 어. 간단하죠. 네. 여기다 놓으면 못고 여기다 놓고 돌린다. 그럼 또 응용하죠. 자, 보세요. 여기서. 여기다 놓는 거지. 여기다 놓으면 앞에다 놓으면 여기다 놓고 보세요. 내가 손목 돌리면서 이렇게 가면 여기 때리겠죠. 밟고 치면 되지. 그러니까 내가 각도 조절도 이렇게 다 되거든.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되니까 여기서 잡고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이게 밟고 치면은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뭐 양발을 붙여서 백 개만 쳐보세요. 그런 레슨들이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그런 게 안 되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어떤 거냐면 어, 이런 거지. 이게 앞으로 체중 이동, 체중 이동 하니까 왼쪽으로 쏠려서 그래요. 그리고 골프라는 거는 제가 뭐 되게 심오하게 그냥 간단하게 제가 재밌게 말씀드리지만 본능적인 동작이, 나도 모르는 본능적인 동작이 보상 동작으로 인해서 나오는 동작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 동작들을 저는, 저는 여러분들한테 찾아서 알려드리는 거고 이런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기를 왼쪽으로 썼어. 그러니까 왼쪽으로 에너지를 쏟아야 돼. 그리고 이 클럽이라는 걸 바닥으로 던져도 굉장히 빠르게 해서 왼쪽으로 힘을 미친 듯이 써가지고 미친 듯이 똑바로 멀리 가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럼 왼쪽으로 힘을 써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서서 왼쪽으로 힘을 쓰면 이거 자체가 굉장히 빨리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체중 이동하세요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맞아. 그래서 이게 돌아가면 되는데 그게 올바르게 안 되고 이게 거의 대부분은 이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오른발을 잘 못 써요. 오른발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싹 돌아가면 되는데 거의 대부분은 쓰면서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앞쪽으로. 그러니까 제가 구심점 레슨을 했을 때도 앞쪽으로 밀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물지 말고 이런 식으로 우측에 상체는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른발을 딱 붙여놓고 백 개를 쳤더니 몸도 안 쏠리고 굉장히 많이 컨택도 좋아지고 막 더 좋아진다는 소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체중 이동이 먼저가 아니다. 올바른 포지션을 잡아놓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올바른 포지션을 잡아놓고 공을 때리는 게 먼저더라고. 그러니까 약간은 제가 교과서적인 내용을 어, 벗어나는 내용들이 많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뭐 머리 고정하고 공 끝까지 보고 나는 그렇게 배웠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안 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그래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런 본능적인 동작, 이 아마추어 분들이 이런 교과서적인 걸 하면서 우리가 모르 배우지 않아도 해야 되는 동작, 이런 동작들을 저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그런 부분을 찾아서 어, 레슨을 해드리는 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 자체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를 막 열심히 하셔도 <laughs> 싱글 보장이라고 얘기하니까 <laughs> 제 얘기하지. <laughs> 미친.